안녕하세요, 결짱입니다. 많이 부었네. 자, 오늘은 피피섬 갑니다. 현재 시각 여섯 시 한 오십 분 됐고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배 타고 갑니다. 그 미리 예약해둔 피피섬 가는 콜밴 타고 항구로 가서 페리를 타고 피피섬 호텔에 간 다음에 피피섬 투어를 할 거예요. 일정이 빠듯하지만 잘 즐기겠습니다. 안녕. Yes, thank you.
Inside, front left, gate number two.
Ticket?
Billet, billet, P- Phuket P P.
아, 오케이. 아, 어, thank you. 오.
Let's get down.
아, 그래? 윤슬, 윤슬.
결짱과 함께하는 브이로그 스토리, 그녀와 리아가 함께하는 스토리, 작은 일상들이 모여 큰 행복이 되는 꿈같은 시간, 내일도 함께해 Fly, take me to new world.
티슈 없나? 저거 닦아.
생하. 아, 하나, 맥주 보여줘. 하나, 둘. 진짜 예쁘다, 그지? 호텔 도착. Cash? No cash?
Cash, cash, okay, two thousand.
two thousand?
Yeah, I have receipt for you. If by uh, by card, no charge anything.
아, 그냥 이거 등록했다가 그냥 취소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alright.
You pay everything is ready.
어, 카드.
<laughs> Yeah.
오. Yes, yes. Thank you. 수영장. 그, 우와. 또 남겨야지. 우와, 엄청 커. 나무 봐. Alright, thank you. <laughs> 와우, 넓다.
베란다 시끄럽다고?
이야, 이야, 좋아요. 괜찮아? 이야, 이거지. 야, 죽인다. 이래서 여행 오는구나. 우리의 깨끗한 몸을 챙겨줄 샤워기를 챙겨왔습니다. 샤워기를 그러니까 어, 물이 나오네. 해서 그 다음에 전 세계 공통, 공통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자, 갈았습니다. <laughs> 우리 여행용 샤워기예요. 피피섬 왔어요. 와. 오, 가보지 뭐.
저쪽 뒤쪽으로 돌아가 보자.
Wow.
여기 괜찮아?
어, 가보자.
예.
Two people. Okay, alright. 와, 여기 되게 더워.
그게 뭐야? 어디 있어? 그러면은 프라이치킨이랑 그 버터 치킨 카레 그거 먹어볼까?
버터치킨 카레, morning glory 먹어.
모닝글로리는 나, 나, 어, 여기서 먹을까?
먹어보자. This also try.
Uh, sorry.
Where is?
Menu.
아, 이쪽에?
Can I see one, one time?
Ah! Order. Spring roll one.
One spring roll.
This one. Butter chicken curry.
Butter chicken, yes.
This one. Yeah. One. Chicken and basil.
모닝 잘.
Fried chicken and basil.
Yes.
This one.
Okay. Something more?
Yeah, it's over.
Okay.
Okay.
아, 이거는
Thank you. This is
버터 치킨?
naan.
Nine, one forever chicken one.
야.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피피섬 축하해. 아, 뭐야?
어, 엄청 시원하네.
미쳤어.
너무 아쉽다. 아까 그 레스토랑 후기가 괜찮았는데 왜?
모처럼 이렇게 온 거, 나는 항상 여보랑 여행을 할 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난 모든 걸 다 계획했던 사람이잖아.
응.
근데 여보를 만나고 아무것도 계획하지 않으니까 그게 훨씬 좋더라.
어.
진짜. 여보랑 있을 때만 딱 바뀌어. J가 P로. 와. 현지. 현지 돼지고기 김치찜 보내지 마, 현지.
돼지고기 김치찜을 보냈습니다.
한식이 땡기는 건 <laughs> 사실이야. 솔직히 땡기긴 해. 아, 그러니까 저거 아까 안 봤을 때는 한식 아예 생각 안 나는데 보니까 와, 여기에 소주 딱 해갖고 어, 어, 오케이.
우리 일요일에 가서 가서 돼지고기 김치찜 먹자.
진짜 맛집에서 신김치 딱 해갖고 짜글짜글 해갖고 구월에 피피섬으로 오는 건 난 완전 추천이야. 완전 추천.
완전 추천.
휴가철 피해서, 아니 사람이 없어 일단. 그 관광지 가가지고 사람 많고 이런데 스트레스 받는 거가 내가 엄청 심하거든? 왜냐면 매번 이제 한 달에 한 뭐 세 번 정도, 두 번 정도 이렇게 나가면서 사람 많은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 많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제 어디 해외 출장을 가도 옛날 같았었더라면 몰래 클럽이나 이런 데 갔었을 거야. 응, 표정이 그래. 근데 안 가고 싶어. 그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어, 저희
아, excuse me.
small bowl two small bowl.
Small bird.
성향이 더 잘 맞아? 색깔 맛있어? 맛있어.
저녁 메뉴
아니 진짜 내가 원래 배불러서 맥주 잘 못 먹는데 여기는 맥주가 그냥 존나게 들어가네. 씨. 진짜 빅추천. 이 집 빅추천. 이름 뭐야?
필라테스 하우스?
진짜 추천.
필라테스 하우스 레스토랑.
이제 밥 먹고 들어가서 준비하고. Very delicious. 밥 먹고 이제 들어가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여기 뒤에네.
어디가?
아, 옷을 거꾸로 해.
<laughs> 그거야?
응. 왜 그래?
오늘의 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배 타러 갑니다.
어디 들어가면 입장료가 있나 봐.
우와.
오빠도 실장.
되게? 많이 안 깊나? 우와, 여기 물고기 봐.
몰라, 나도.
와우. 오케이.
같이 가.
아,
물고기 많이 봤어? 응. 이거 이러다가 여기서 빠져서 다행인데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
우와. 머리가 엉망이 됐어요. 이거 이거 보는 거? 스노클링? 생전 처음 해봤는데 아우 무서워가지고 겁먹어서 낮은 데로 가려고 하다가 그 바위 조개 껍질 박힌 바위에다가 발을 세 군데를 다쳤는데 처음에 아팠는데 지금 좀 괜찮은데 뭐가 바뀐 것 같긴 한데 괜찮아지겠지. 이것도 경험이지 뭐. 뭐야 여기 엄청 낮잖아. 파인애플 타임.
Uh, cerca de la ventana.
What? Can you repeat?
Cerca de la ventana.
Cerca de la ventana. Ah, Yeah.
나중에 다 예쁘게 해줄게. 그래도 예뻐. 오, 안 무서워? 아, 그래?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 완전 잘한다.
This here?
응? 응, 신발 벗어요.
This here?
Excuse me? One people how much?
Uh, four hundred baht.
Four, forty?
Four hundred.
아, four hundred? 아,
사백 바트?
잖아.
음.
근데 여기서는 둘이 지금 삼만 오천 원도 안 하는 거니까 엄청 저렴해.
음. 아, Korean.
아, Korea.
음, 아, where from? <laughs> Yeah, I'm from Korea.
보는 거 처음인데.
<laughs> 아니, 오른쪽만 올라줘줘. Thai massage good. Fantastic. 네, oh, <laughs> that's right. Thank you. 코쿤캅. <laughs>
왜 이래?
I'm sorry. 음.
아, 근데 그 발은 오빠 거기 다친데 거기 누른 거 아니야?
괜찮아졌어. 아, 아 아니 아니야. 괜찮아졌어. 응.
문제 없어?
어.
그러면은
Thank you. 아니, 아니, 안 무서웠어?
들어가고 좋았는데 약간 살짝 피티에스디 생겨가지고 이제 못 들어.
어. 아, 이번에.
어.
아, 근데 나는 물을 엄청 많이 먹은 거야. 그때 이후로 발 안 닿는 곳은 안 들어가고 물은 좋아하는데 수영은 못하고. 근데 오늘 충격적이었던 게 발이 안 닿는데 이거를 하니까 더 답답한 거야.
숨이 안 쉬어지니까.
그리고 이걸 했는데 입 안으로 물이 계속 들어오는 거야.
소금물 들어와?
그래서 첫 판에 완전 맛, 맛 가서 아, 나 이거 다시는 못하겠다 했는데 두 번째 용기를 낸 거야. 근데 두 번째는 여보가 떠 오케이, alright.
조금 괜찮았어?
Thank you. 감사. <laughs> Thank you.
이것도 시원하다.
아무튼 그래서 두 번째는 여보가 발이 아예 떠 있는 거야, 이렇게 뒤에. 근데 나는 계속 이렇게 했거든.
응.
그러니까 몸이 안 뜨니까 자꾸
몸이 안 떠, 어떡해?
그냥 살짝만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잖아. 근데 난 그걸 모르고 계속 푹 담근 거야.
아,
근데 여보 모습 보고, 어, 여보 모습 보고, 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아, 그 약간 이렇게 다리 위로 뜨게 하면은 아내가 잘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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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냥 살짝만. 근데 이제 어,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귀에 물이 계속 들어가는 거야.
동동 떠 있으면. 맞아, 맞아.
그리고 파도가 한 번 오면 물이 꺽 <laughs> 이렇게 먹으니까 아, 좀 힘들었어.
근데 오빠가 보니까 오빠가 촬영하려고 깊게 들어간 것 같아. 나는 진짜 눈만 넣었어.
음.
이렇게.
맞아, 내가 깊게 이렇게 들어가.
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까지 막 물 들어오는데.
음. 그리고 수영장에서 내가 깊게 들어가는 습관이 있단 말이야. 좋지요. 나 저 모습 귀엽더라.
말 걸지 마. 아, 아니, 아니야? 뭐야? 왜? 무서워. 어? 왜? 넌 또 왜?
여보한테 맛있는 냄새 나나?
밥 달라는 건가? 안녕. 코코카.
그러고 있네.
어깨? 꼬리 떼고 도망가는지?
아니, 불쌍해. 어, 움직였어. 다 잡아먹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야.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짝꿍이네. <gasps> 더 큰 물고기 있어. 아저씨 낭만 있다. 괜찮다, 그치?
이쪽은 못 가봤네.
우와.
십오 분 만에 냉큼 먹어.
응. 안녕하세요. 아침이에요. 빨리 먹고 배 타러 가야 돼요. 더워요. 맛있다.
뭐야?
호박.
응?
맛등이야.
바락한 셈에?
음, 미쳤다.
망고?
망고 미쳤다. 수박.
음, 짱 달어.
<laughs> 색깔이 엄청 다르게 생겼다.
당도가 미쳤다. 어느 쪽? 두 번째? Bye. Bye.
Hi 피피. 뭐야? 근데 날씨 진짜 좋아. 아, 근데 엄청 맑게 나온다.
택시 기다리는 중. 가플룩 입고 돌아다녀요. 땀이 나네요. 아, 귀여워.
출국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덥네, 오늘. 택시를 잘못 입력해가지고. 사줄게. 아. Excuse. Thank you.
와, 우와.
아니? 음, 우와.
때는 시계바늘 들리지도 않을 꿈도 이상하게 자꾸 거슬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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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다.
많이 찍었네. 응.
음, 아는 맛이야. 짠. 아, 음, 좋아.
와.
すごい.
아스골?
<laughs> Thank you. 오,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 홍콩 레스토랑. 아, 그 그냥 그 홍- 네이밍 그대로구나. 여기는 푸켓에 있는 홍콩 레스토랑입니다. 어, 서비스가 아주 좋네요.
샘 오빠가 추천해준 레스토랑이야.
아, 여기도? 음. 여보, 안녕. 저건가?
이거 아니야? 깎아봐.
여보 지금 진짜 이뻐.
거짓말 치지
아 진짜로.
시원하겠다.
아니 이 원, 여보는 파란색이 진짜 잘 받는다니까. 쿨톤이잖아.
아?
먹어봐요. 음. 와, 시원해. 마지막 날 푸켓입니다. 코끼리 보고 뭐 사원도 가고 여러 곳을 투어할 예정인데 날씨가 진짜 더워요. 관광하는 거지.
코끼리 먹이 주러 갈 건데 내 last course는 airport, 공항에 데려다 달라 이렇게 하자.
응. 응. 여보 왜 이렇게 예뻐?
근데 여기는 얼음이 이렇게 다 커. 되게 큰 얼음들이야.
<laughs>
약간 코코넛 맛 나면서 고소한 느낌이야.
우리 콜베.
Thank you. Uh, now I want feeding elephant. City tour. Last course is airport.
결짱과 함께하는 브이로그 스토리, 그녀와 리아가 함께하는 스토리, 작은 일상들이 모여 큰 행복이 되는 꿈 같은 시간, 내일도 함께해 fly. Take me to new world.